그냥 바로 질문 때리면 돼?
점점 시끄러워지는데? 아, 괜찮겠지?
바로 해?
짠 한번 하고 하자. 짠!
짠.
갑시다. 다이어트에 관한 Q and A는 내가 따로 찍어 놓은 게 있어서 솔직히 그거대로 하고 있는데 조금 달라진 점은 운동 획수를 좀 많이 늘렸다. 정말 간단하게 정리하면 메뉴 제약 없고 그 대신 양을, 그러니까 살이 쪄있을 때 먹던 양의 이분의 일만 먹고 탄수화물을 많이 안 먹는다. 운동 같은 경우에는 주 삼, 사 회 웨이트 트레이닝 한 시간 반. 근데 한 시간 웨이트 삼십 분 유산소. 이 느낌.
다리님, 헬스 루틴 알려주세요.
하체 루틴 영상이 있어. 그거대로 하는 편이고 상체 루틴은 이제 운동을 좀 잘하는 남사친하고 찍어볼 생각이야.
벌써 다 하셨어요?
아, 왜냐면 이거 진짜 길어질 것 같아서 최대한 짧게 짧게 가려고 해.
네, 다리님. 그래, 너의 다이어트 목표랑 기간, 그리고 어, 네.
목표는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평생 하는 거고, 그 폭식증이 오지 않도록 식사에 대한 강박을 갖지 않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고, 기간은 평생이지. 솔직히 계속 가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다이어트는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유지를 한, 하는 게 이제 더 맞다고 보면 되고, 음, 몸무게는 별로 신경 안 쓰고 눈바디를 많이 보지.
유지 다이어트.
눈바디에 약간 좀 집착해.
너가 폭식을 하고 어떤 생각을 했어?
한심하다.
한심하다.
처음엔 그랬다? 근데 지금은 안타까워. 그때 내가
그럼 술 마실 때 다이어트랑 생리할 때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고 있어?
안주를 거의 안 먹고, 아, 그러기엔 너무 먹는데? <laughs> 최대한 고기 위주로 시키거나 해산물 위주로 시키려고 하고, 아, 국물 거의 아예 안 먹는다고 보면 되고, 야채 이런 거 샐러드 먹을 때도 많고, 그 다음에 생리할 때는 내가 생리통이 첫째 날, 둘째 날이 심하기 때문에 그때는 운동을 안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찍고 있었는데 그, 그 기간에 수-, 생리를 했거든요.
국물 많이 안 먹고. 맞아.
그래서 그때 아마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너가 다이어트 할 때 제일로 힘들었던 점은?
사람 만나기 싫어지기 시작할 때. 나는 사람을 만나면서 에너지를 얻는 사람인데 내가 살이 쪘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이 만나지기 싫어지는 게 너무 받아들이기 힘들었어. 그리고 내가 오랜만에 친구를 보면은 저 친구가 나한테 살쪘다고 말하지 않을까? 너 왜 이렇게 살쪘어? 라고 말을 할까봐 만나기가 싫었던 것 같아. 그래서 계속 우울했던 거지. 어, 그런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너가 왜 얼굴 공개를 안 해? 다시 다시. 너 근데 왜 얼굴 공개를 안 해?
Oopsie, oopsie, oopsie. 일로 와줄래?
아, 그래서 제가 음, 인턴, 계약직 인턴으로 일을 했던 건데 제가 퇴사를 했어요. 근데 퇴사를 한 이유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하는데, 근데 그 하-, 회사의 영상 편집을 할 때는 내가 진짜 표정이 그냥 이렇게 기계처럼 하는데, 제가 노트북을 들고 가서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이 가리 영상을 편집을 하는데 진짜 한 시간 내내 웃는 거지. 그냥 샌드위치 싸가서 먹으면서 가리 영상 편집을 하는 거야.
아, 진짜?
왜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집 가면 뭐 일곱 시, 여덟 시인데 씻고 뭐하고 하면. 근데 거기에서 내가, 내가 정말 행복해하고 사랑하는 일이 이, 있는데 왜 굳이 내가 회사를 다니면서, 나는 안정성을 추구하는 삶이 목표가 아니거든. 나는 모험을 하고 싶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은데, 그래서 퇴사를 하고 이 여행을 온 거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 이제 회사 생활을 할 계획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얼공을 하기로 결정을 했답니다.
이거 가야지.
응.
이거 가리, 가랑이 사람들이 궁금했었을 거야. 너의 연애 <laughs> 경험, 썰, 이상형.
연애? 연애는 총 세 번 해봤고요. 이 뒤에 이상형.
너의 이상형.
음, 섹시한데 다정한 남자. 섹시한데 다정한 남자인데 자기 일에 진심인 사람. 그리고 야망이 있는 사람.
아,
그리고 자기 삶의 가치관이 뚜렷한 사람. 대화를 해보면 알잖아. 갑자기 설렌다? 어디 없니?
농협은행.
아씨. <laughs>
너가 즐겨 입는 옷 하고 쇼핑몰 어디 쇼핑몰 이용하지? 근데 룩 촬영 계획 없는지.
음. 저는 원래 옷을 잘 안 사는 사람이었어. 왜냐면 돈이 없었어가지고. 근데 이제 회사 일하고 이거 유튜브 하면서 제가 이제 원하는 그런 스타일을 추구할 수 있는 자본이 생겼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더 옷에 관심을 가질 것 같고, 원래 항상 내가 오프라인에서 샀잖아.
어.
근데 이제 그러면은 가랑이 분들한테 공유를 못 해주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는 거의 이제 온라인으로 샀어요, 이번 옷도.
아, 오프라인으로 하겠네. 음, your puppy name and age and 하루 루틴 블로그.
저희 집 가- <laughs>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을 밝힐 생각은 없고요. 나이는 아홉 살. 저희 집 강아지 하루 루틴은 먹고 자고 먹고 자다가 언니가 오면은 산책 나가기. 그리고 저한테 배 긁히기 그냥. 음.
발성 비결.
발성 비결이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얼굴 빨개졌어요.
어, 알바 아니고요. 초등학교 때 했던 방송국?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창한 화요일 아침 영어 방송 시간입니다.
댄스 동아리셨나요?
네.
춤 시작 계기 언제부터 했나요?
중학교 때 댄스 동아리였고요. 그때부터 시작을 했고 대학교 때도 댄스 동아리였습니다. 저는 아가리어터 채널을 더 키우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엄청 모-, 몰입을 할 거예요. 몰입과 집중과 사랑과 애정과 yes.
멋있으세요.
고맙습니다.
다음이요.
너의 중고딩 생활이요?
야, 이건 네가 말해볼래?
중딩 때?
중딩 때 가리걸은 어떤 거리였나요? 일단 춤추느라 바빴지.
그냥 진짜 활동하기에 바빴어.
맞아. 그냥 고등학교 때 똑같아.
어, 뭔가 열심히 그냥 했어, 학교 생활을.
그러니까 저는 모범생은 아니었는데, 어.
우리 에어로빅 에어로빅 할 때 너가 진짜 진짜 열심히 했었어. 너가 있는 반이면 무조건 일 등이었어.
다음이요.
네 대학교랑 전공.
학교는 한양대학교를 나왔고요. 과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구신문방송학과.
오케이. 오케이. 연하, 동갑, 연상. 나는
무조건 연상. 무조건.
몇 살까지?
이번 나 열 살?
이렇게 조금 뭐
나 열 살. 나 열 살까지 괜찮을 것 같아. 그 다음 거리요?
주량, 주량 대단하죠.
주량은 진짜 잘 먹으면은 세 병까지도 먹고 안 가리잖아.
소주 세 병.
아, 대선이랑 너무 잘 맞아요. 제가 좀 대선. 그냥 대선 걸 그냥. 뭐야 말해.
학교 축제 무조건 나갔는지.
아예 그냥 아예 그냥 아예 나가는 걸. 그냥 안 묻자고 그냥. 몇 반에서 제일 뭐 많이 나와 이러면은 그냥 애들이 안 나가라고 안 해도 혼자 나가는. 좀, 좀 질리는 타입. 어, 나가서 웃긴 춤 추고. 그때부터 이제 가랑이를 사랑했던 것 같아.
아, 엠비티아이요?
에, 아. <laughs> E N F P girl.
팔, 오, 일, 엠.
아, 프로그램 편집. 편집 프로그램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팔, 오, 일, 엠, 칠, 영.
그러니까 아, 프로그램 출연. <gasps> 사실 제가 문명특급에서 연락이 두 번 왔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코로나가 딱 걸렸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부산에 있는데 연락을 주셨거든요.
마이 코로나.
야, 여기서 솔직 발언할 거 있다. 잠깐 올려, 올라왔다가 가면 안 되냐고 말씀 주셨는데 이 친구가 오고 바로 다음 날이었어요. 솔직히 흔들림. 그래서 <laughs> 너한테 말해볼까? 아까 이랬는데 내가 상상을 해봤거든. 뭐가 더 소중한 기회인가? 근데 비교가, 근데 비교가 안 되는 거야.
나도 고민했어.
그래서 바로 말씀드리고 전화를 딱 끊었는데 갑자기 마음이 너무 그냥 아예 컨디션 파워.
개편해? 개 위생천? 진짜 위생천?
뭐라고?
위생천.
그게 뭐야?
그냥 위,
아, 위세척?
위생천 음료 있어.
아, 순아.
위세척하는 음료. 너 그냥 그만해.
그래서 저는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고, 그리고 언젠가는 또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만약에 오늘 갔으면 여러분들한테 Q and A도 못했던 거야. 뭔가 타 프로그램에서 얼굴 공개를 먼저 하는 것도 가랑이 분들한테 예의가 아니라 생각했고, 왜냐면 진짜 그거는 서운해 하실 것 같아.
네 말투 원조, 아, 말투. <laughs> 말.
말하고 좋아하세요? <laughs>
세상에! 세상에!
말투 원조 얘입니다. 근데 뭐 걸이랑 보이 붙이는 건 그거는 그냥 뭐 제가 약간 영어 쓰는 걸 좋아해요.
그거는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한 거고, 그다음 너가 너가 발명한 게 뭐지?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뭐뭐 하는 뭐
아주 맛있어 죽어버리세요. 웃겨 죽으세요 그냥.
그냥 아 줄임말 그냥 뭣도 줄여.
줄임말 개쓰는 거. 모든 게 줄임말. 어 진짜 못줄.
어. <laughs> 그리고 아이씨. 근데 아이씨는 내가 <laughs> 브이로그에서 할 일이 없어.
아이씨.
왜냐면 이건 너무 부정적인 표현은 유해하니까.
그냥 제가 부정적이다고 얘기하세요.
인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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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팁.
네 베라 최애 맛. 이거 내가 맞춰볼게.
맞춰봐.
사과 딸기.
먹어본 적도 없으세요. 그러니까 네 가지 맛을 얘기하자면 뉴치케, 초, 민트 초코,
민트? 왜냐면 내가 민트를 좋아하거든.
민트 초코, 그 다음에 아, 체리 주빌레.
아, 새.
아 근데 나는 최애 세 개다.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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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laughs> 뭐? 뭐?
채! 채!
입시썰.
아 입시썰. 이제 내가 학교를 밝혔으니까 아마 물어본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럼 입시썰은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올려보는 걸이 돼볼게요. 근데 저는 진짜 힘들었어요, 입시. 고삼 때가 인생의 최악의 시기.
어허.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일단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긍정걸이시거든요. 저희 어머니의 그 약간 말버릇이 긍정적으로 으이? 약간 이런 거예요. 긍정적으로 어머나 이런 말씀. 근데 그걸 항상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엄마가 저는 약간 인생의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영향을 되게 많이 받고 자랐고 그 모토를 제가 많이 배우려고 노력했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줄기가 이제 긍정 마인드였어요. 근데 솔직히 아가리어터 시작하면서 내가 많이 바뀐 것도 있어. 너무 삶의 모든 것이 행복하고 저는 약간 사랑을 주고받는 것에 에너지를 많이 느끼는데 정말 나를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이 디엠이나 댓글로 막 응원을 해주는 것이 난 너무 그냥 행복걸.
맞아, 맞아.
그 다음은 이제 주변 사람들, 오래된 주변 사람들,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 아가씨 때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경주 가서 만날 친구도 마찬가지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한테 항상 사랑만 주기 때문에 그게 자신감의 원천인 것 같습니다.
너가 애초에 남들한테 사랑을 많이 줘서 그래.
그만.
다음, 우울할 때.
좀 약간 제 우울함을 친구들한테도 많이 얘기하고 했었는데 사실 그거는 본질적으로 해결법이 아니야. 자신하고 대화를 하려고 많이 시도했던 것 같아요. 어, 이상해 보일 수 있겠지만 전 진짜 잠자기 전에 나한테 말 걸고 막 이런 것도 하거든요. 어, 맞아. 너 오늘 정말 훌륭하고 너 멋있었어.
잘 자! 나 진짜 진짜 우울할 때 이런 거 하거든. 근데 그게 정말 효과가 있어. 근데 이게 되는 성격이 있고 안 되는 성격이 있잖아.
나 존나 안 되지.
너 안 되는 성격이 있지. 근데 나는 완전 되는 성격이고 그걸 했을 때 내가 우울이 좀 많이 줄어들더라고. 그래서 나는 나의 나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그걸 해봐라. 자기한테 좀 응원을 해주고 이렇게 해줘라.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있잖아. 그럴 때 그냥 과감하게 아무것도 안 해버려요.
멘탈이 어떻게 그런 멘탈이 됐는지.
단단해지려면, 그러니까 행복감은 모르겠고, 모르겠고 단단해지는 건 정말 많이 망가져봐야 껍질이 생기는 것 같아. 맞아. 단순하게 생각해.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선택을 고민할 때 나한테 하는 질문. 단순하게 생각해. 뭐 하고 싶어? 라고 떠올리면 바로 나오거든, 이게. 그럼 이거지. 그리고 후회하지 않기. 그리고 선택의 기준이 무조건 내가 돼야 된다. 나라는 사람 자체가 캐릭터고 캐릭터가 이 채널의 정체성이다. 그러니까 뭔가 딱 하나의 컨텐츠를 하겠다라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저는 뭐 다양한 걸 많이 해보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아가리어타라는 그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고 그 캐릭터를 이용해서 보여줄 수 있는 많은 다-, 컨텐츠를 해보고 싶다.
야, 너 팬미팅 할 거야?
당연하지.
진짜?
그럼 나 완전 기대하고 있어.
어디서 어떻게 하게?
공연장을 빌릴 생각이야. 그래서 나 아가씨 애들이랑 같이 할 생각이야. 근데 지금은 정말 뭐 오래 하는 힘들고 코로나가 정말 많이 풀렸을 때, 그리고 애들도 현생이 있으니까 그런 걸 잘 조율을 해봐서 정말 나중에 같이 춤추고 이벤트하고 막 이런 거.
음, 스트레스 해소법.
스트레스 해소법? 나는 그냥 친구들이랑 술 한잔하면서 진지한 얘기하기? 아니면 진짜 빡세게 웨이트하기. 그냥 뭐야?
아리의 꿈.
가리의 꿈. 근데 나 약간 이 질문 받고 약간 좀 심쿵했다? 우리 나이 때는 목표라고 물어보잖아. 근데 꿈이라고 물어봐 주시는 게 너무 약간 난 좋았어, 그 질문이.
음, 그치, 그치.
꿈은 정말 커야 돼.
백만 가자!
아니, 삼백만. 죄송해요. <laughs> 제가 지금 제일 크게 꾸고 있는 꿈은 저는 헬스 댄스 아카데미를 만들고 싶어요. 그 안에서 뭐 정말 전문적으로 프로페셔널하게 댄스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저처럼 콘서트 다이어트 이런 거를 하는 클래스도 열면서 그거를 이제 가랑이 분들 혹은 그냥 이제 평범한 이제 그런 분들하고 같이 에너지 교류하고 약간 이런 거, 그런 학원을 차리는 게 저의 지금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목표?
아, 이거 유튜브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 내가 너무 행복해 하더라고. 난 진짜 아, 너무 행복해 내가 진짜. 재밌고 재밌는 게 제일 컸고. 그리고 우리 가랑이 분들도 진짜 개웃기거든. 너 댓글 봤어?
어, 나 진짜 귀가, 귀가 너무 눌려서 못 달아, 댓글을.
아, 얘가 맨날 댓-, 어.
<laughs> 내가 진짜 웬만하면 댓글 맨날 다는데.
여튼 우리, 우리 가랑이 분들이 너무 웃기니까 맨날 아침 루틴 일어나서 댓글 보기. 그리고 악플이 백만 넘는 영상들은 꽤 있어. 그래서 성희롱 댓글 진짜 많고. 근데 그런 게 신경이 안 쓰여. 왜냐면 어차피 다수들이 나를 좋아해 주는데 가랑이 걔는, 걔는 가랑이가 아니야.
어, 그치? 어.
걔는 그냥
그냥 가. 가세요, 그냥. 그냥 가세요.
아, 이렇게 찍을 때 이, 이쁘냐? 아유, 안 이쁘든 말든.
말, 말 잘하는 방법.
솔직히 책을 많이 읽은 거 중요하고 그러면 표현이 풍부해지거든.
아, 인정. 인정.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대화 많이 해보는 것도 중요한 거야.
그냥 평소에 말을 많이 하면 될 것 같아.
어, 마, 맞아. 나는 이제 대학교 때 팀플 할 때 항상 나는 발표를 맡았었어.
발표.
어, 저 발표할게요. 저기요.
어떤 오월을 보내오신 건지 벌써 오월이 다 지나가는데요.
아! 나 진짜 받았던 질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질문이 두 개거든? 내 마음대로 다 해보는 오월. 아무것도 기준으로 두지 않고 오로지 나만 기준인 상태로 그 시작이 여행이었고 그 시작이 여행의 시작이 오월 이일이었잖아.
음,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좋은 스타트였던 것 같아. 그리고 그래서 여행에 와서도 혼자 여행 왔으니까 누구한테 뭐 물어볼 것도 없고 눈치 볼 것도 없고 솔직히 친구끼리 와도 솔직히 배려, 아, 눈치는 아니고 배려를 하게 되잖아. 근데 그런 거 하나 없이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말하고 싶은 거 다 내 마음대로 하고.
어, 맞아.
음. 어, 나는 그냥 나를 위해주는 오월.
우리 아가씨들.
아가씨들을 제일 많이 기다리실 텐데.
질문 갈겨도 되겠습니까?
완전 갈기는 걸.
아가씨들랑 어떻게 친해졌는지.
저희는 중학교 때 댄스 동아리고요. 그렇게 댄동으로 시작된 인연입니다. 아, 그러니까 콘서트가 케이팝 레전드 그거는 제가 저희들이 댄스 동아리를 할 때 그때 했던 곡들이 거의 칠십 퍼센트? 옛날 기억을 떠올려서 하는 거지. 어, 그래서 그 뭐지, 이 탄 남돌, 남돌 특집 찍을 때, 왜냐면 우리가 여자 곡을 진짜 안 했어.
어, 맞아.
왜냐면 우리가 여, 저희가 여중을 나와서 여중을 타겟은 남돌이잖아. 그래서 남돌 곡을 훨씬 많이 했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 탄 할 때 그렇게 스무스한 동선 이동이 가능했던 게 했던 곡들이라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그냥 시작하기 전에 그냥 한번, 한번 야 이거다 방향 어디 이렇게 하고 그냥 찍는 거지. 그래서 저희가 신곡을 못 하는 게 <laughs> 다 같이 만나서 연습할 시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근데 컴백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
애들 직업. 근데 나도 궁금했어. 애들이 뭐 하는지.
뭐 누가 뭐 한다고는 다 얘기할 수 없고, 댄서 두 명, 회사원 두 명, 프리랜서 한 명, 근데 곧 취직할 애 한 명. 근데 누가 댄서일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내 엠비티아이 걸.
앵뿌삐 걸은 이엔에프피고, 그 다음에 이제 은은하게 웃긴 드림녀는 이에스에프피랑 이에스티피가 번갈아서 나오고, 그 다음에 파워에이드 걸은 아이엔에프피, 그 다음에 이제 리더 걸은 아이엔에프제이, 그 다음에 케이팝 진심녀는 아이에스에프피.
응, 그래서 앵커피 걸이구나. 파워에이드 걸. 아가씨 때 컴백하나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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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look, look.
아, 지금 부르나요?
컴백과 함께 다른 컨텐츠도 지금 제가 아주 맛깔지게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애들을 뒤지게 꼬시고 있어요, 제가 지금. 아우.
아우, 아갈시대의 특별한 추억. 너무 많지 않은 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너무 많, 아, 항상 특별했지, 우리는.
그니까.
그 사진을 여기다 띄워야겠다. 이 사진이 제일 난 기억에 남아.
아, 궁금하다.
이 사진이 우리가 시대회를 나갔을 때, 그때 올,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우리가 이렇게 어깨동무하고 이렇게 있는 사진이 있거든? 여기 띄워드릴, 그때가 나는 제일 스페셜하다. 아, 너무 좋네요. 아, 그래서 저는, 아, 그리고 내가 이, 이 질문이 안 들어오더라? 나 소속사 있냐고.
효과 있는 걸 몰랐어.
근데 이걸 말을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소속사가 생겼어요. 근데 십만 대, 그러니까 최근에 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 앞으로 다이아 티비라는 엠씨엔과 함께 하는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뭐 기획적인 부분이나 제 채널의 색깔, 제 체-, 캐릭터의 색깔이 바뀌지 않을까, 그런 거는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기획이나 편집 촬영은 전부 다 제가 하고요. 회사는 저한테 생길 수 있는 이슈라든지 광고라든지 이런 비즈니스, 비즈니스적인 일을 처리를 해주고, 저는 오히려 컨텐츠에 더 집중을 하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야, 근데 나 이거 거의 한 삼십 분 넘게 찍은 것 같은데 어떡하냐.
그니까. 편집 어떡할래?
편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루해 하시면 어떡하세요? 여하튼 여러분, 여기까지가 그 질문이었고요. <laughs> 저는 너무 놀라, 놀랐나요? 제 얼굴 어때요?
이제 야경 한번 보여드려.
마무리 어떻게 하지?
가랑이를 사랑하는 이유는?
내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나의 성격을 이렇게 좋아해 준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내가 가끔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때가 많았거든. 그리고 나 내가 되게 우습다고 생각하, 내가 십만 됐을 때 그 커뮤니티 올렸을 때, 그러니까 나를 우스운 사람으로 봐주지 않고 웃긴 사람으로 봐주는 게 너무 고맙다고 올렸단 말이야. 근데 왜냐하면 좀 우습게 여기는 사람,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야. 나의 지인들 중에서.
그냥 인생을 살 때. 근데 가랑이 분들을 나를 우습게 안 보고 정말 웃기고 재밌고 긍정적이고 행복해, 행복한 사람 이렇게 봐주니까 내 존재가, 내가 믿던 나의 존재가 이게 맞구나. 아, 이, 이게 나야. 그러니까 나, 나 좌우명 중에 이것도 있어. 이게 나야. 약간. 근데 그게 흔들릴 때가 있었어. 나를 우습게 보는 사람들이 있을 때마다. 근데 이제 가랑이 분들 근데 다 손절했지. 다 손절했지. 이제 없지. 그냥 뭔가 다수랑 이렇게 소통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는 일이고 행복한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이고 너무 행복한 일이고 나는 완전히 행복걸. 그리고 나는 진짜 이 채널을 나 혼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나 진짜 같이 만들고 싶고 나 정말 더 친해지고 싶거든. 여튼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감사하고 어떡해 너무 기분 좋은 결이에요. 그래서 이 Q&A 영상 이후에 얼굴 안 나오는 영상이 한 두 개 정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올리고 그다음 이제 부산 여행할 때는 다 얼굴이 보이게 찍었거든요. <laughs>